마타타 어 일단 우리 오늘 모여서 할 게임을 정하자고 응. 정했잖아 안녕 안녕 우리 오늘 우리 경상도 남자들끼리 한번 뭉쳐봤어. 네, 스페셜한 푸드, 어, 특별한 음식 무엇이냐? 바로 오늘의 특별한 음식은 망고밥입니다. 망고밥이 뭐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망고밥은 망고와 밥 그리고 특별한 소스를 함께 섞어 먹는 음식인데요. 아이거기억이거뭐거 아닌가봐 아남자애야이다기억이안니어서아 이거 나오네요? 3호 뭐 방송하는거? 야야야 여기에서 반칙 쓴 사람 매매파티다 매매..매매 파티 매매 파티다 오케이 뭐라시오 뭐시오뭐시오뭐시오 자 작은 팀으로 왔는데 그래? 그래 자 그러면 작은 네. 팀으로 갈게 하면 내가 <laughs> 그러면 일단 작은 아, 그러면 마이크 <laughs> 덜렁덜렁 아, 그러면 남준이 형이 이쪽으로 가고 네. 그리고 지미야너열로와자로와 어우 좋아 아, 지금 안 일어나면 아! 지금 안 일어나면 잠깐 쉬었다 혼난다 떼찌한다 아 사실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저의 애인을 소개시켜드리려고요 여기는 바로 목베개입니다. 인천공항에서 산 3만원짜리 목베개. 아! 아, 아, 아 정답을. 아! 어? 야레모드다 맞혀. 야다 진짜 못아 써요 얘. 매일에다 아 f d 를 붙이면 female이 되잖아요. 독특해요. 어. 그러니까. 최고의 상남자 누구? 미! 미. 메버저 말에 제일 안 듣는 멤버는 민슈가. 인터스내는 허세킹은 누군가요? 민슈가. 아, 진짜 슈가 오빠는 랩 잘해요. 보면 볼수록 바보같아서 대단해요. 네, 네. 진짜로 민슈가 랩 천재짱. 짱맨 뿡뿡. 언제 어디서는 오빠 상상해. 우후. 민슈가 천재. 뭐이두 마디면 될것 같아요.